자, 적분교재 156번 t가 6-3루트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실수 t에 대해서 fx를 이렇게 정했습니다. 0보다 작을 때 2차 함수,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도 2차 함수. 자, 다음 조건 만족하는 실수 k의 최소값을 gt란데요. 가 조건은 구간의 길이가 1인 닫힌 구간 k-1 이상 k 이하에서 함수 fx가 x는 k에서 최대값을 가진다. 자, 이 2차 함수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릴 수가 있죠. 네. 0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3분의 t, 마이너스 6분의 t, 여기가 6분의 t, 3분의 t. 네. 꼭 3차 함수처럼 생겼지만 아닙니다. 자, 여기에서 이 구간의 길이 나는 또 닫힌 구간의 길이가 1인 k에서 k 플러스 1까지 구간에서 fx가 x는 k 플러스 1에서 최소값을 가진대요. 이 구간의 길이가 1인 두 개의 그 구간인데 이 2차 함수의 그 x절편 사이 거리가 1보다 크다면, 1보다 큰 2차 함수라 치면 이 구간이 이렇게 퐁당 빠져서 또는 뭐 k, k 플러스 1을 해서 같아지는 부분을 계산할 때 한 개의 2차 함수만 이용하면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한 개만 이용하면 되는데 3분의 t가 1보다 작으면 2차 함수 두 개에 걸치게 됩니다. 여기 k-1, k 이 길이가 지금 1보다 작으니까 1이 되려면 k하고 k-1 집어넣는 2차 함수 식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두 가지 범위 나눠서 문제를 풀어야 합니다. 알겠죠? 꼭 필기하시고. 그래서 첫 번째 1보다 클 때 한번 해봅시다. 1보다 클 때 보면 즉 3분의 t가 1보다 크나 같다. 즉 t가 3보다 크나 같을 때, 이때는 첫 번째 가 조건 만족하는 k의 범위를 구해보자. 0 마이너스 3분의 t 대칭축 마이너스 6분의 t, 여기 6분의 t, 3분의 t 이렇게 되죠. 가 조건 x는 k에서 최대값을 갖는다. 그러면 여기서 같아질 때가 있습니다. K1, K1 마이너스 1. 그때 K보다 크게 되면 보세요. K, K-1 되면 여기 구간에서 여기가 최대값이 되죠. 6분의 t 되기 전까지. 알겠죠? 그럼 K1은 얼마냐? 이 길이 이 길이 같고 길이가 1이니까 마이너스 6분의 t에서 2분의 1만큼 오른쪽으로 가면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6분의 t 더하기 2분의 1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k의 범위는 가조건 만족할 때 t가 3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마이너스 6분의 t 더하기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고 6분의 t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죠. 그러니까 k가 6분의 t를 벗어나면 이렇게 돼버리면 극대값이 최대값이 되니까 안 된다. 우리가 원하는 게 안 된다. 가 조건 만족하는 범위를 네, 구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 조건 만족하는 걸 구해봅시다. 나 조건 만족하는 거는 k 플러스 1에서 최소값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t, 마이너스 6분의 t. 여기 3분의 t, 6분의 t. 알겠죠? 자, 그럼 어떤 경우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K하고 k 플러스 1이 이렇게 돼버리면 여기 구간 안에서 오른쪽 k 플러스 1에서 최소값을 가지죠. 즉 k 플러스 1이 마이너스 6분의 t보다 작거나 같으면 됩니다. 마이너스 6분의 t 마이너스 1 또는 어떤 경우 여기 맞아요. 여기 같아질 때가 있겠죠. K2, K2, K2 더하기 이때보다 K가 크게 되면 보세요. 오른쪽 K 플러스 1, K 여기서 최소값을 가지죠. 그래서 K2를 알아내야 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길이 같고 여기 구간의 길이가 1이니까 6분의 t에서 2분의 1만큼 왼쪽으로 오면 되죠. 그래서 K는 K2는 6분의 t 마이너스 2분의 1. 6분의 t, 아이고 크거나 같다죠. 6분의 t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으면 네, 맞아요. X는 k 플러스 1에서 최소값을 가집니다. X. 그래서 이제 가나 조건 만족하는 이 두 범위 연립해야 됩니다. 알겠죠? 이거 K인데 T라고 했네. 잘못했습니다. K의 범위 마이너스 6분의 t 더하기 2분의 1하고 6분의 t.
6분의 t 이 범위. 그 다음에 네, 마이너스 6분의 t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고 6분의 t 마이너스 2분의 1은 누가 더 큰지 우리가 알아내야 되는데, t가 3보다 크거나 같으면 6분의 t 마이너스 2분의 1은 0보다 크죠. 크거나 같죠. 근데 마이너스 6분의 t 더하기 2분의 1은 0보다 작거나 같기 때문에, 그죠? 네. 0이 여기 가운데 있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야 되죠. 여기가 공통범위입니다. 여기 범위가 6분의 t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알겠죠? 그래서 k의 범위는 6분의 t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고 6분의 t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최소값을 구하랬으니까 이게 gt다. 그래서 구간을 지금 3에서 4까지 지금 구하라는 정적분을 먼저 구해보면 제곱 2에서 4까지인데 먼저 3에서 4까지를 구합시다. 3에 3에서 4까지 6t-2분의 1을 집어넣으면 t-6에 t-6의 제곱 dt니까 적분하면 t-6의 세제곱 4 넣고 3 넣고 빼면 되죠. 4 넣으면 마이너스 8, 3 넣으면 27이니까 네, 19가 나옵니다. 알겠죠? 네, 여러분 필기 잘 하시고 이제 다음 페이지에서 t가 3보다 작고 6-3 루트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gt를 구해서 정적분 구해서 지금 구한 거 더할 겁니다. 네, 필기. 자, 구간의 길이가 1보다 작을 때 3분의 t가 1보다 작을 때 <clears throat> 범위를 구해봅시다. 첫 번째 가 fx가 이렇게 그려졌고 0이고 마이너스 3분의 t고 여기 3분의 t고 여기 마이너스 6분의 t고 여기 6분의 t죠. 이제 자, 가 조건 만족하는 거 여기 k3 마이너스 1 있고 k3가 있습니다. 함수값이 같을 때. 알겠죠? 자, 이렇게 되면 같아질 때 이게 fx고, 그럼 범위가 어떻게 됩니까? K가 K3보다 크나 같고, 즉 이렇게 K 마이너스 1 K 이렇게 되면 오른쪽 가조건에서 K에서 최대값을 가진다 그랬죠. 네, 가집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6분의 T까지. 6분의 T를 벗어나 보세요. 6분의 T를 벗어나면 극대값이 최대값이 되죠. K 플러스 1, K에서 안 됩니다. 그래서 6분의 T에서 멈춰야 됩니다. 자, K3는 어떻게 구해야 되냐? K3 마이너스 1은 왼쪽 2차 함수예요. 자, K3는 오른쪽 2차 함수예요. 그래서 다 정리해서 왼쪽으로 넘기면 2차 방정식이 나옵니다. 그래서 K3는 6분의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t 마이너스 9인데 둘 중에 하나 가려야 됩니다. K3 구한 걸 보세요. 여기 2차 함수. 이쪽에 또 있잖아요. 같은 게. 두 개 중에 작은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입니다. 플러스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걸 여기다 집어넣으면 6분의 3 마이너스 루트 6t 마이너스 9보다 크거나 같고 6분의 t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GT가 됩니다. 나중을 위해서 이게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아야 됩니다. 6t는 18보다 작으니까 6t 마이너스 9는 9보다 작고, 그래서 6t 마이너스 9는 루트 9, 즉 3보다 작아요. 그래서 이게 양수예요. 이 부등식 때문에 양수라는 거 알아냈어요. GT가. 알겠죠? 자, 이제 나 조건 만족하는 거 한번 구해봅시다. 나 조건은 KK 플러스 1 구간에서 K 플러스 1에서 최소값을 가져야 되죠. 네. 여기도 이렇게 돼 있을 거고, 네. 이제는 K4가, 네. 먼저 하나가 1번 할 때처럼 여기 K가 있고 여기 K 플러스 1이 있으면 이 구간 안에서는 이게 최소값이 되죠. 네. K 플러스 1이 마이너스 6분의 t보다 작거나 같을 때 범위 하나는 벌써 구했습니다. 자, 오른쪽에서 이렇게 지금 이 구간의 길이가 1보다 작기 때문에 이게 K4, 이게 K4 더하기 함수값이 같으면 이때보다 K가 커지게 되면 보세요. 네. K 플러스 1, K.
K는 K4보다 크다 하면 또 K 플러스 1에서 최소값을 가집니다. 그럼 K4를 구하자. K4는 어떻게? 왼쪽 2차 함수에다가 집어넣고 K4 플러스 1은 오른쪽 2차 함수에다가 집어넣고, 네, 그래서 2차 방정식을 구해보면 네, 6K4 제곱 플러스 6K4 플러스 3 마이너스 t는 0이니까 K4는 요번에는 똑같은 게 두 개 있는데 대칭축 오른쪽에 있죠. K4가 둘 중에 플러스 루트 6t 마이너스 9입니다. 요거는 음수죠. 이게 3보다 작다 했으니까 마이너스 3을 지금 더했으니까 음수예요. 그래서 범위가 나왔어요. 지금 제가 잘못했네요. 여기 아직 정해지지 않았는데 GT라고 공통범위 구하고 난 뒤 해야 되죠. 네. 자, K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6분의 t보다 작거나 같고 K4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음수 0이죠. 음수를 했으니까. 그 다음에 가에서 구한 범위가 아이고 이렇게 되네요. 답이 나와서 너무 성급하게 GT라고 했네요. 네, 그래서 이게 공통범위의 제일 작은 거 GT가 됩니다. 아이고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마저 구하면 3에서 2에서 3까지, 아까 3에서 4까지는 구했죠. 네, 제가 뒤에다 구해놨습니다. 여러분 이거 필기 잘 하시고, 네, GT 뭔지 알았습니다. 녹음이 잘 안 돼서 또 몇 번 풀었는지 모릅니다. 네, 그래서 2에서 3까지 지금 GT 구한 거 집어넣어서 계산했더니 18. 아까 1번에서 구한 19하고 18 더하니까 답은 17입니다. 네, 필기. 자, 158번 적분교재 실수 A, A가 1보다 크대 fx가 정해졌습니다. 네, fx는 그러면 바로 그림이 이렇게 나오죠. 여기가 A, 여기가 1, 여기가 마이너스 fx. 자, gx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오직 하나가 극값을 가지됩니다. 오직 하나의 극값.
그래서 g'(x는 부호 바뀌는 게 하나 있어야 되겠네요. 0에서 x까지 ft dt, 지금 곱의 미분법 쓰고 있죠. Fx 빼기 x제곱 fx 했더니 사라져서 2x 곱하기 integral 0에서 x까지 ft dt, 이걸 hx라 놓으면 g'(x는 2x hx가 됩니다. 그래서 hx는 어떤 그래프냐? Hx는 h0은 0이고 h'(x가 fx니까, 아, 요 위에 있는 fx가 h'(x입니다. 그럼 hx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습니다. 네. Hx 그래프는 극소, 극대, 극소죠. 네. 그래서 극소, 극대, 아이고, 왜 이럽니까? 네. 마이너스 1에서 극소, 극대, 극소 이렇게 됩니다. 이게 hx다. 근데 0에서 0이 됐으니까 0이 여기 있죠. 그래서 왼쪽 극소값은 음수입니다. H 마이너스. 그래서 여기 hx의 근 마이너스 1보다 작은 게 하나 있습니다. 알파. 알겠죠? 네. 그 다음에 여기 0 있죠. 0. H0은 0이랬으니까. 그럼 여기 베타 감마가 있으면 hx가 지금 fx가 3차함수니까 hx는 4차함수잖아요. 만약에 이 그림이 된다면 1번 hx가 최고차항계수가 양수면서 p 양수 x 마이너스 알파 x, x 마이너스 베타 x 마이너스 감마니까 g prime x가 2p의 x의 제곱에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x 마이너스 감마니까 이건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여기에서 지금 알파 베타 감마만 따져도, 그죠? 다시 그린다면 이렇게 제가 위에서 이렇게 내려그랬죠. 이렇게 됩니다. 0. 잘못했죠.
감마 베타 0, 감마 베타 0 이렇게 알파 0 베타 감마. 뭐 정확한 그림을 안 그리더라도 부호 바뀌는 게 알파 베타 감마 세 가지가 있잖아요. 그 값을 세 개 가져요. G'X 부호가 하나, 둘, 세 군데 알파 베타 감마에서 극값을 가진다. 그래서 모순이라고. 알겠죠? 그러니까 A에서 극소값이 0보다 작으니까 부호 바뀌는 게 베타 감마 두 생긴다 그 말입니다. 0도 부호, hx의 부호는 바뀌지만 옆에 x가 있어서 제곱이 되는 바람에 g'x의 부호가 안 바뀌어서 오직 알파에서만 극값을 가지게 하기 위해서는 베타 감마 같은 게 있으면 안 되겠네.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있으면 안 되겠네. 즉 A의 함수값이 hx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아니면 이렇게 되니까. 즉 hx가 알파 여기 마이너스 1, 0 여기서 무조건 지금 근을 가지니까 여기 A에서 hx가 0보다 A에서 극소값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그러니까 이 그래프도 되고 뭐 이 그래프도 된다 그 말입니다. Hx. 그래서 HA가 0보다 크다. HA는 0에서 A까지 fx, fx, ft, dt. 그죠? 0에서 A까지 f를 전개를 해서 x제곱 마이너스 1, t제곱 마이너스 1, t 마이너스 dt. 0에서 a까지 t의 세제곱 마이너스 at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a dt. 이거를 계산을 하시면 마이너스 12분의 1 t의 4제곱 a의 4제곱 더하기 2분의 1 a의 제곱, 이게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된다. 알겠죠? 이거 모순되는 거. 그래서 a제곱 양수니까 날리고 마이너스 12를 곱하면 a의 범위는 2차 부등식 풀면 이렇게 되죠. 1보다 크죠. A는. 그래서 최대값은 루트 6. 이거 수능 기출 문제입니다. 4번 필기 잘 하시고.